절대 도망가지 않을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
일단 나오자 나왔네요.
한 바퀴도 안 뛰었는데?
지금 여기 마실 나왔는데 여기.
뭐 우승 못해도 뭐 제 돈으로 챙겨드리면 되니까.
와, 여기 여기 들어가면 쓰리빡이야, 쓰리빡.
아, 반갑습니다.
야, 빡빡이 쓰리.
와.
고통. 저 구렁이. 내탕째입니다. 네. 또 먹이겠습니다. 어째 제일 마지막이니까 천천히 하나 드시고 계십시오. 먹는 거 먹는 거
저 주유소 저장 탱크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데.
자, 신발, 액세서리, 바지, 티백으로 다 벗어주시면 됩니다.
올리겠습니다.
네. 자, 올려주시고.
백이십이 점 육오삼구요. 백육 점 이공이요. 백이십 점 구공. 네, 백이십사 점 오공이요.
비 마셔.
백이십이 점 사공입니다.
보면서 체중계 보면서 어, 어디에 이렇게 좀 이렇게 옮겨봐야 좀 더 나아요. 좀 옮겨봐야 좀 외곽에 있으면 덜 날 수 있으니까.
백칠 점 팔오입니다. 백이십사 점 육오입니다. 백삼십팔 점 사공입니다.
백삼십팔 점
사공입니다. 야, 여기 세다.
아, 놀래라.
올라오세요. 백십육 점 이공입니다.
백십육 점
이공이요. 백이십이 점 육공입니다. 백이십구 점 영오입니다.
와. 여기 헤비급이다.
우와, 뭐야, 뭐야.
오, 오.
그러니까 이제 저희는
백사십팔 점 영오입니다. 백사십팔 점 영오입니다.
여성분들 많으니까.
와!
그래 많이 빼죠.
네, 이제 저희입니다.
자,
A조요.
자, 아구리하고 충대가 있는 게 좀 잡아주세요.
와, 토할 것 같아.
백이십삼 킬로그램?
아니, 백십이 점 삼. 백이십삼 점 구오입니다.
어, 나 왜 이렇게 빠졌어?
야, 이 기본이 안 된 새끼.
백사 점 칠입니다.
야, 뭐 모델이 왔어.
백사 킬로그램가 모델이야.
백이십이입니다.
백이십이.
뭐야, 여기서 내가 제일 뚱뚱해?
어, 총 몸, 몸무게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팀 사백육십이 점 구오입니다. 사백육십이 점 구오. 우리 그 B팀 오백십오 점 구.
와! 와!
다섯 명이서 하는 거야?
오백십, 오백십.
사백구십삼 점 삼입니다.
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사백칠십사 점 이오입니다. 아, A팀이 제일 어, 적게 나갑니다, 지금. 그 B팀이 가장 몸무게로만 봤을 때는 강력한 우승 후보. 자, 이제 어, 본격적으로 저희 모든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갑시다.
야!
야, 우리 너무 압도적으로 말랐다, 근데. 아니, 몸무게가 제일 낮은 사람들은 또 제일 많이 빼는 거 보여주면 되잖아요.
사백 만들자, 사백.
이뇨를 계속해야 돼. 왜냐면 지금 수분을 넣어야 이 친구가 칼륨이 몸 안에 들어가면은 나트륨이랑 공존을 하기 때문에 나트륨이 일어나. 어. 그래서 지금부터 해야 될 거는 관절에서 땀을 빼면서, 네, 침도 나오는 걸 뱉으면서.
두 시 십오 분까지 다시 모이는 걸로. 네. 여기로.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 다녀오시고, 이제부터 뭐 처먹지 마시고. 일단은 지금 뭐 팀원들의 이제 체력이나 이런 것도 잘 모르기 때문에 정해진 건 없습니다. 그냥 좆대로 하면서 좆되게 하면 되지 않을까.
씨발 못 처먹건데 족같은. 야, 이렇게까지 해야지. 이천만 원이다. 잉? 독사 같은 놈들 따라하지 마.
식당.
이천만 원 저희가 타죠.
바로 내려가면 두부촌 있어.
제가 뭐 이거 돈, 돈 타러 온 거 아니고 왜 아꼈어요? 맞죠, 형님?
그래. 우리 같이 마른 애들이 살 잘 빼.
아, 애매해졌어. 아, 그럼요, 형님.
그럼. <laughs> 우리,
마른 애들 된 거야?
아소, 아소리 형이 알아서 해주겠죠. 전 모르겠어요.
우리 여기서 제일 마른 애들이거든. 어이, 차승원, 배정남.
어? 봐봐. 잠시 후 십 분부터 운동 시작인데 저기 저러고 있잖아. 여기 노가리 까고 있어. 야, 진짜 걱정된다. 야,
너가 까고 있어.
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야. 어. 웃어야지, 웃어야지, 웃어야지. 그렇지. 또 빼주고서 무릎을 하면은 더 많은 자극이 오지. 어. 야, 좋아, 좋아. 더 날렵해지고 강해져야 돼. 그렇지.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팔십, 하나, 둘, 셋, 넷, 오케이. 나이스. 그렇지. 여덟.
준비, 시작!
나쁘지 않았지.
우리 살 빼는 거 맞지?
열!
스물! 더 해야지!
아, 맞다.
하나!
아.
누가 빨리 해야 돼, 지금? 빨리!
여덟!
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, 지금?
아홉! 열!
뛰어! 뛰어! 빨리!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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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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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와, 나 진짜 어이가 없- 그거 안 움직이면 어쩔 거야. 시작! 하나, 둘, 시작! 시작! 구령은 어디 갔고? 구령은 어디 갔고?
선생님, 강도를 약에서 이제 강, 너 강에서 이제 거강, 최강, 베스트 갈 것 같은데.
너 누구 맘대로 지금 운동 강도를 지금, 어?
죄송합니다.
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지들끼리 맘대로 지금 운동 강도를 줄이네 마.
건의를 들어보면
어이가 없네. 너는 뛰는 거니 마는 거니? 바닥에서 다리가 좀 떨어져라 좀. 사 번하고 삼 번 자꾸 그러면은 나 진짜 못 가르쳐.
예. 죄송합니다.
그딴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.
죄송합니다.
응? 진짜 하기 싫으면 가든가. 나 진짜 짜증나서 운동 못 가르쳐 진짜. 어?
죄송합니다.
뭐 그딴 식으로 운동을 하냐? 어, 살다가 진짜 아니 나는 <laughs> 맨몸 스쿼트 서른 번에 나가 떨어지는 사람도 처음 봤어. 너 평상시 몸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<laughs> 참나 어이가 없네. 떨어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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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
예.
아니 근데 표정이 바뀌었어.
저희는 여기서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와! 빨리 뛰어, 뛰어! 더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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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 더, 더, 더!
그러면서 빨리 일어나!
나인제트 입으라고.
경쟁을 해야 되는 팀들이기 때문에 이제 장을 보러 갈 건데, A조는 B조를 유혹하기 위한 장을 봐, 봐오시면 되고요. B조는 C조, C조는 D조, D조는 A조로 이렇게 가장 이들이 이건 못 참을 거다라는 걸 마트에 가서 장을 봐오시면 돼요. 각조 두 명씩 선발해서 갈 거고요. 그 멤버 두 명은 따로 빼셔가지고 마음껏 굴리시면 됩니다. 장 보고 올 때까지.
돼지의 마음은 돼지가 안다.
깎아서 써놨잖아요.
우리는 장부를 준비를 했습니다. 돼지들이 좋아하는 걸로다. 돼지들이 웨하스 좋아하잖아.
아, 웨하스 좋아하죠. 또, 또 크림이야.
웨하스.
굉장히 또 크림이 부드럽고.
또 못 참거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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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본. 이걸로 살까? 에이, 이걸로 사.
아닙니다. 이게 더 맛있어 보여요.
뭉개야, 너 이거 맨날 먹잖아.
어?
말라.
이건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. 이게 진짜 한 번 손을 대면은 끊을 수가, 멈출 수가 없어요.
우리 뭉개가 또 잠자면서 또 배 위에다 올려놓고 하나씩 까먹은 거, 어, 레전드를 한번 쓴 적이 있잖아.
예. 자다 계속 먹죠, 저는. 예. 형님, 어때요?
이거 못 참지?
애고추 이거 못 참죠. 이건 못 참아.
못 참아. 삼 일 차에 기름기가 굉장히 땡기거든.
예.
짜장면 이런 거.
미쳐버리죠, 사람.
어, 딱 이거 놓으면은. 야, 인사 올려라.
그래!
그래, 그래. 형님, 아, 오늘 씩씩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, 형님.
이리! 예, 그리시춘이!
예. 예, 형님, 십정님.
아, 방금.
저희 어디 가요?
저희는 오늘 들을 가로질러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길 뛴다고?
끝이 안 보이는데요?
이번에 그 손흥민 토트넘 훈련하는 거 보셨죠?
제가 토트넘을 싫어해요.
아, 난 축구를 안 봐.
예, 예,
나는 나는 권아솔 경기만 봐.
토트넘이 보통 훈련하면은 여기,
예. 저도 권아솔 선수 경기만 봐갖고.
여기서 한 저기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전봇대 정도 거리까지
그거는 손흥민 선수잖아요, 국대.
십사 세트 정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
예.
우리는
근데 아까는
우리는 이제 조금 더 길게 가서
네?
어?
조금 더 길게 가서
손흥민 선수가 그거 아홉 세트하고 쓰러지셨다며요.
네 번째 네 번째 전봇대 하나 둘 셋 네 번째 전봇대까지만 갑시다. 네 번째 전봇대까지만 갔다가 오는 거를 오 세트만 합시다. 찍고 오는데 제가 이 분 드릴게요. 한 세트에
삼십이 분? 아니, 그냥 이 분?
그냥 이 분. 이 분 드릴게요. 시작! 오십 초!
일 분! 삼십 초 전! 항아리 빨리 더 뛰어! 속도 늦어! 십 초 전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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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초 전! 일 분 오십삼 초, 일 분 오십삼 초.
아니, 저 다섯 개 갔어요.
네 개까지만 가면 되네.
하나, 둘, 셋, 넷.
내일까지. 시작! 화이팅 화이팅! 항아리 체력 좋네.
젊잖아. 오, 아름답게.
<laughs> 손잡고 뛰.
신기해, 좋아.
아, 민성이 데리고 뛰는 거야.
아, 이거 많이 긴장되는데? 남자 주인공, 여자 주인공.
오케이. 가슴 펴고, 가슴 펴고, 최대한 가슴 펴고. 화이팅! 화이팅! 일 분 삼십 초! 빨리 빨리 삼십 초, 삼십 초! 이십! 십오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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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.
어, 이제 안 되고. 어, 죽어. 세 번만, 세 번.
야, 이건 찐이잖아.
아,
이건 평창이 아니잖아.
아니야, 지금 형님, 형님은 지금 한 이십 초 남았어, 이십 초. 이십 초, 좀, 이십 초만 좀 천천히 뛰면 돼.
나는 토끼다. 나는 나는 토끼놈이다.
나는 손흥민이다.
아, 다리가 말 안 들어. 아!
시작! 마지막 세트만 이 분 안에 찍으면 됩니다. 이거 실패하면은 십 세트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잘 하셨습니다.
아, 그, 전화, 전화 좀 해주세요. 아, 저 카드 받을.
아리야, 내년에 결혼하지 않나? 뭐 결혼식 비용, 뭐 혼수, 뭐 예물, 뭐 이런 거 이게 한도가 없긴 한데 그 자진퇴소.
한, 한도가 없어요?
응, 자진퇴소.
제가 지금 돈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한데.
이거를 뭐 예물도 하고 뭐 집도.
예?
어, 전화 좀 해주세요. 아, 저 카드 받을. 아, 못해. 아.
한 번 더 남았다, 한 번.
라스트 마지막. 시작!
일 분 이십 초 전.
아.
선생님 딱 끝. 가버려야지.
아, 아 죽었다. 별거 아니에요.
자, 여기서
<laughs> 별거 맞아요. 죽을 것 같아요.
잘했고.
어, 여러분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저희가 딱 두 세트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아, 아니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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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선생이 거짓말만 쳐?
아 항상 음식을 배불러게 오면 어떻게 되네. 딱 두 세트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잠깐만. 야, 현아. 어디가?
지금은 저를 욕하겠지만 결과로 증명하면 됩니다. 빨리 오시죠. 준비. 출발! 바로 출발! 빨리 출발! 하나 빨리 출발! 빨리 출발! 출발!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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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시간 안 돼, 시간 안 돼. 아, 언제까지 돼지로 살 거야? 빨리 뛰어. 결혼식 전날까지 살 빼서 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턱시도도 못 입지. 아, 결혼식 때 뭐, 뭐 정장이라도 입으려면 살 빼야지.
맞춤 정장 요즘 잘 나와요.
아, 평생 맞춤 정장만 입고 살래. 뭐 돈, 돈 그렇게 많아?
본인도 살 못 빼고 나한테만 물어요.
네가 웃길 힘은 있네.
<laughs> 어? 아니, 아직 더 힘들어. 아니, 엄살이 심하니까. 얘 운동해가지고. 운동부 애들이 엄살이 심해.
근데 진짜 숨을 못 쉬겠어, 뛰는데. 아.
오늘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 또 아까 전에 좀 포식했기 때문에 마지막 식사와 마찬가지예요. 우리 끝까지 해가지고 건강도 챙기고, 자, 찰스! Cheers!
여기 탄단지 다 들어있어요. 어, 뭐 탄수화물도 있고 단백질도 있고. 어, 여기 있는 거 다 드셔도 돼요. 어. 자, 식사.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야, 마요네즈 진짜 신의 한 수다. 이거 누구냐? 마요네즈 간장에
와, 진짜 술을 잘 안 먹으니까 얘가
먹태도 있어. 미쳤어. 와, 진짜 돌았다. 이거 우리 팀으로 주면 안 되냐? 제가 또 잘 골라놨어 또. 야무지.
돌았다.
보이지 왜 들어?
빠라바라바빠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보다가 술은 뭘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종류별대로 그냥 사왔습니다. 예.
근데 진짜 하나도 안 먹고 싶은 거 같다. 나 술 원래 안 먹고, 나 술을 원래 안 먹고 고추는 아예 입도 못 대는데.
육개장,
아, 나 육개장 안 먹는데 사망라면 먹는데.
김치 사발면, 예. 핫바도 한 개씩 드시고. 예.
아, 좆된 거 같아.
아, 이거 내가 먹으면 되겠다. 내가 약간 좋아하는
예.
이거 헤이즐넛
라면 우선 내가 먹고.
어, 나 커피 아예 안 먹.
레시피.
내가 먹고 내가 좋아하는 거 사왔어 지금.
예.
너 좋아하는 걸 사왔어. 너 다 먹고 가.
아니 근데 진짜로 하나도 안 먹고 싶은 걸 사왔어.
<laughs> 예. 딱 세트인데 나름 이게 딱 술안주 제가 잘 사온 것 같은데.
있는데 뭐, 뭐 사와가지고.
<laughs> 예.
와, 여기로 다 먹본 거로 들어올 텐데.
저도 여기서 냄새 맡는 거죠. 제 라면 매니아거든요. 저는 라면 만든 사람은 노벨상 줘야 된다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
이것보다 이게 더 잔인한 것 같아요.
잘 보셨죠? 그 다른 분들 멘토분들도 이렇게 각자 방에서 드시나요?
아니요.
네.
닭가슴살 먹던데.
저 닭가슴살 싫어합니다.
마치 싫어하면 안 먹어야지.
제발. 아.
와, 와, 뜯기는 소리. 아, 그러니까 방어라고 하지 마세요. 먹고 싶으니까. 소주랑 광어 땡기니까.